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. 금일은 사월 십구일이고 현재 시각은 세 시 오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어, 아주아이비 투자입니다. 코드번호 공이칠삼육공이에요. 자, 뭐 안타깝게, 어, 이십일선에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나와주면서 좀 돌파를 하는가 싶었는데 장 초반에 좀 돌파를 좀 강세 흐름들을 보여주다가 유지를 하지 못하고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자, 일단은 여기가 딱 이십일선이거든요. 이십일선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좀 제한시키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. 자, 뭐 반등도 살짝 좀 나오려다가, 어, 좀 빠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마무리하긴 했는데 지금 좀 불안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조금 이제 기대를 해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는데, 어, 사월 십육일 금요일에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, 어, 뭐랄까, 조금 살, 계속 애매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뭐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저라고 한다면, 제가 만약에 비중을 어느 정도 갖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비중 절반은 정리를 하고, 어, 밑에 하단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을 대응하든가, 아니면 전략, 전량은 정리를 하고 뭐 하단 부분에서 대응을 하든가, 뭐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할 것 같긴 합니다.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 같은 경우도 우리가 리스크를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어, 주가가 좀 올라가면은 뭐 다행이지만, 주가가 좀 올라간 다음에 조정을 좀 받으면 어, 거기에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가능성들을 좀 열어두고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개인적으로는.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좀 여기서 하락한다라는 시나리오적인 부분들도 어느 정도 감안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일단은 가장 중요하신 부분들이 결국에는 올라와 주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이랑, 아니면은 어디가, 어, 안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매수 타점이 어디인가라는 부분들이 될 거고, 가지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 중이신 분들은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, 아니면 손실 중인 분들은, 어, 타점을 어디로 잡고 대응을 하, 해야 되는지, 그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 매수, 신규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아직은 좀 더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, 어, 관망 의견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어, 손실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, 어, 비중을 그리고 여기서 좀 나누게 됩니다. 손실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비중을 좀 정리를 했다가 아래에서 반등 나올 때 다시 비중을 더 태우면 돼요. 그럼 평균 단가가 좀 낮아지는 대신에 손실은 조금 보고 추후에 수익이 내는다, 수익을 내가지고 이 손실 본 거를 잠깐 메꾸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되겠죠. 어느 정도 현금 여력이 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굳이 뭐 비중에 대한 대응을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, 리스크를 대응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이제 불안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비중 절반 정도 정리를 한 다음에 아래에서 반등이 나올 때 추가 정리를 했던 물량들을 다시, 다시 사서 평균 단가를 대응을 해가지고 올라갈 때 수익, 손실 난 거를 수익으로 메꾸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뭐 한 가지 대안이 될 수가 있는 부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위치가 어디냐?
봐야 돼요. 어, 그 위치가 어디냐라는 부분들은 봐야 됩니다. 한 육천 원이나 오천오백 원 부분도 될 수 있지 않을까. 한 육천 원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만, 어, 여기서 일단은 제가 항상 예측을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십일선에서 반등 나오는 것도 어, 기대를 해보자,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확인을 하기 전에는 예측은 무의미합니다. 예측을 아무리 했는데 안 맞고, 어, 반등이 안 나와주면은 오늘처럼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. 반등이 나오는 척 하다가 조정을 받았다. 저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오늘이라도 비중 절반은 좀 정리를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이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보시겠지만 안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정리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안 보시겠죠. 어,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, 저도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명확하게 대응에 대한 방법들 뭐 그런 것들이 좀 굉장히 혼란스러웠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저도 알 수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잖아요. 자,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제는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관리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. 아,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수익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내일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어느 정도 수익을 확보를 하-, 해가지고 현금 여력을, 어, 좀 키워 놓으시는 것도 한 가지 추후를 위한 방안이 될 수가 있겠죠. 자, 어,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들은, 자, 금요일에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왔어요. 근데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매도를 하면서 바로 또 바꿔버렸습니다. 또 이래놓고 또 내일 또 매수세가 더 들어와주면은 반등이 나올 가능성들도 좀 있거든요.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를 보면서 접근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자, 일단은, 어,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주가가 비싼 건 아니다. 지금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 중요하잖아요. 백이십일 원에서 백 원, 백삼십칠 원, 사백십육 원. 자, 그리고 야놀자랑 크래프톤에 투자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률, 지배주주 순이익이 증가가 되면서 투자에 대한 수익, 수익이 증가가 되면서, 어, 이게 이 이피에스가 일 주당 순이익이 또 증가될 수 있을 가능성들이 좀 높습니다. 근데 사백십육 원이잖아요. 지금 현재 피이알이 열여섯 배 수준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, 일 분기 실적이 나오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. 어, 실적 발표가 지금 언제 나와줄 것인지 그때까지 좀 버텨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, 어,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비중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아니면은 평균 단가를 조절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현명하시겠죠. 어, 그게 맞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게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. 자, 열여섯 배 수준이면은 주가가 저렴한 건, 비싼 건 아니에요. 비싼 건 아니에요. 저렴하다라고 볼 수는 없는 부분들이 되겠지만은 부담스럽진 않습니다. 가격이 좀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오히려 주가가 상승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차익 실현 흐름들이 강하게 나올 수 있겠다라고 감안할 수 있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비싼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종목들은 재무도 뭐 그렇지만, 어, 재무에 대한 개선세가 좀 기대가 되면서 수익이 나기, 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재무가 실적이 좀 잘 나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면서 보고 있는 부분들이긴 하지만은 아무래도 그 재료에 대한 부분들은 무시할 수는 없겠죠. 재료에 대한 부분들이. 자, 이십 조 아이피 대여 크래프톤 상장 예심 청구를 하면서 상장 절차에 돌입을 했다. 어, 이게 또 이 개월 정도 소요가 되니까 단기적인 차익 매물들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뭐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. 야놀자, 어, 미국 상장 추진하고 국내 상장 절차와 투트랙을 진행을 한다. 이게 소식이 또 추후에 어떻게 나와줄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이다, 재료들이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놀자 같은 경우는 특히 흑자로 전환이 됐습니다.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흑자 전환이 되면서 아이피오에 한 발짝 앞으로 다가섰다라는 부분들이 아주IB투자 같은 경우에서 기대 요인이다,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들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. 자, 최근에 주가가 조정을 좀 받았던 요인들은 아무래도 여기에 따른 투자 심리도 어느 정도, 어, 우리가 크래프톤이 이 개월 정도가 걸린다. 이 개월 정도가 걸린다. 어, 샤-, 어, 거래소 심사에는 이 개월 소요가 된다. 근데 이런 와중에서 아주산업이 아주아이비투자에, 어, 펀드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게 여기에서, 어, 지분율을 좀 낮추고, 낮추고 그 금액으로 옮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야, 그럼 주가가 지금 충분히 올라와 있는 거 아닌가? 이런 상황들이 진행이 되면서, 어, 투자에 대한 부분들이 불확실성을 좀 증대시키는 요인들로 작용을 했다라는 부분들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, 어, 하락, 상승, 물론 이제 상승할 가능성도 있겠지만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를 해두실 필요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비중에 대한 부분들, 우리 뭐 주가는 올라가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하락을 하면 문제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런 부분들 하락하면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부분의, 어, 리스크를 이제 좀 관리를 좀 염두를 해두실 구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제가 이때부터는 신규 매수는, 신규 매수는 글쎄요, 별로 권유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어요. 이때부터는 어, 딱 그 가격대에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올지, 조정을 좀 받고 여기서 좀 다시, 다시 반등이 좀 나올지, 여기 이 구간 한 오천오백 원 부근이나 육천 원 부근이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, 어, 이건 예측이고, 어, 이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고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를 해보고, 어, 대응을 좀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자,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고, 어, 추후에 주가 움직임들 좀 보면서, 어, 대응을 좀 잡아갈 수 있도록, 제가 이쯤 되면은 저희 알파 트레이더로 좀 매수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, 어, 예상을 좀 하긴 했었는데, 여기에 이제 직접 매수를 하고 매도하고 하는 것들 좀 보여드리려고, 다른 것들은 보여드리고 있, 계시, 있거든요. 어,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좀 추가를 해가지고 움직임을 보고 추가를 해볼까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, 오늘은 좀 자리가 움직임들이 마음에 들진 않아 가지고, 어, 일단은 추후에 움직임들을 보면서 결정이 되면은 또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 걸로, 어, 하겠습니다.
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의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. 들어오셔가지고 어, 위에 여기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보시면은 매일매일 이제 종목 추천 드린 내역들이 확인이 되시거든요. 자, 여기에서 사월 십육일 금요일 게시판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장전에는 뉴욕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렇게 쭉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고 있고, 우리가 투자를 함으로써 어, 뉴욕 증시를 어, 알고 어, 봐야 되기 때문에 영향을 좀 미치기 때문에 어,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, 아홉 시가 되면은 이제 종목 추천 드립니다. 해성디에스 현재가 삼만 사천육백 원, 일 차 목표가 삼만 오천육백 원, 손절가 삼만 삼천 원, 일 차, 어, 그리고 아홉 시 구 분에 선도전기 현재가 사천이십 원, 일 차 목표가 사천백사십 원, 손절가 삼천팔백오십 원, 그리고 아홉 시 이 분에 광명전기 현재가 이천칠백육십 원, 일 차 목표가 이천팔백사십 원, 그리고 손절가 이천육백이십 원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. 자, 선도전기 일 차 목표가를 돌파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를 통해서 이렇게, 어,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요. 자, 그리고, 어, 아홉 시 칠 분쯤에 세 종목 추천해서 한 종목 수익, 두 종목 보유 중이다. 한 종목 선도전기, 두 종목 해성디에스, 광명전기 목표가, 매수가, 손절가 잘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리고, 자, 이제 장이 종료가 되면은, 어, 추천드린 종목들 세 시, 네 시쯤에, 어, 이렇게 결산이 올라옵니다. 자, 해성디에스 추천가 대비, 어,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, 선도전기가 한 사 퍼센트가량, 그리고, 어, 광명전기는 손절가, 어, 모든 종목들이 단기로, 어, scalping 형식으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, 어, 단타로 접근을 한다라는 거는 손실이, 어, 그만큼, 어, 빠르게 확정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접근하시고요. 그리고 통합 누적적으로, 어, 모든 종목들이 수익이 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들, 어, 반드시 확인하시면서, 어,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은 한번 수익이 나면은 크게 나는 편이기 때문에, 어, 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오셔가지고 종목 추천 받으시고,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이용해 주시고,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